안녕하세요. 두산 베어스 김현수입니다. 이렇게 올스타전 뽑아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. 또 홈런 레이스나 이런 거 나가게 됐는데 올해도 재밌는 경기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정말 뽑아주셔서 감사하고 남은 시즌도 응원 많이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민병헌입니다. 이번 올스타전에 뽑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뽑아주신 만큼 이번 올스타전 즐겁고 재미있는 경기 보여드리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또 후반기 들어서 다치지 않고 좋은 모습으로 좋은 경기 보여드릴 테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